풀 때 밑줄 친 내용에 너무 밑줄 친 그 말 자체에 너무 의식을 하지 말고 일단 글 전체의 주제 제목 요지를 잡으려고 노력하세요. 함의추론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쫙 읽은 다음에 이 밑줄을 보기 전에 어, 이 글은 뭐가 어떻다는 내용이야. 정리를 정리를 한번 하시란 말이야. 그 주제 제목을 놓고 이제 다시 한번 이, 이 부분을 읽으라고. 밑줄 친 부분을. 그러면 이해가 조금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이십사 번 보죠. 여러분, flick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flicking은 이렇게 누르는 게 flicking입니다. 근데 이런 거 있죠? 봐봐. 이런 거. 저기 뭐지? 이거 널뛰기 같은 거 있잖아. 그럼 널뛰기 할 때 투쿵, 투쿵, 투쿵 하잖아. 이게 flick, flick, flick이야. 됐어? 누른다는 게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누르는 게 flick이야. 그러면 누르는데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니까 협력 전등 스위치야. 그러면 봐봐. 협력의 전등 스위치를 누른다는 게 협력하게끔 누른다는 거야? 협력을 하지 못하도록 끄도록 누른다는 거야? 여기서 몰라. 근데 우리의 관념은 이 문제가 최고 오답률이었던 건 협력의 스위치를 flicking하는 것 하니까 사람들의 관념 속에 당연히 뭐라고 생각해? 협력을 하도록 스위치를 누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 협력하고 있는데 협력을 하지 못하도록 자, 이제 협력하지 마. 뚝 끄는 것도 flicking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잖아. 그러니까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보는 거야. 근데 너무 여기에다 초점 맞추지 말라고 그랬지. 일단 전체를 보고 난 다음에 판단하라고 그랬지. 이것은 something that 무언가입니다. 어떤 무언가냐면 지도자들이 독특하게 positions to do. 자, 포지션화된, 하기 위해서 포지션화된 무언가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flicking 밑줄 친 부분 이것은 지도자가 해야 하는 일이네요. Because 왜냐면 several obstacles stand in the way of people voluntarily working alone 이라고 했으니까 왜냐하면 몇 가지 장애물이 서 있단 말이야. 어디에? 길에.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혼자 일하는 길에 장애물이 서 있어. 어, 잠깐만. 목표가 뭐야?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혼자 일하는 길에 장애물이 있대. 그럼 목표는 뭐야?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혼자 일하게끔 만드는 게 지도자의 목표가 되는 거네. 이 글에서는.
그러니까 우리의 고정관념을 가지고 글을 읽었을 때는 이게 이제 혼란의 연속인데 고정관념을 살짝 옆에 놓고 있는 그대로 해석하다 보면 뭐지? 얘는 혼자 자발적으로 일하는 게 이렇게 일하게끔 만드는 게 지도자의 목표처럼 말을 하네? 이렇게 인식을 하면 이제 제대로 쉽게 갈 수 있는 거죠. For one thing, 자, 한 가지 것은, 한 가지로는, 우선적으로는 the fear of being left, 두려움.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것이 어떤 한 가지 것입니까? 여러분, 몇 가지 obstacle의 한 가지입니다. 이해가요? 장애물 중에 한 가지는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어떤 두려움이죠? Of being left out of the loop. 루프의 바깥에 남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can keep them. 그들을 유지시킬 수 있대. 그들이 뭐하도록? 풀칠해서 딱 부, 달라붙어지도록. 어디에? To their enterprise social media. 그들의 회사 소셜 미디어에 딱 풀처럼 달라붙어지도록 유지시킨대. 그럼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게 표현되고 있는 거야. Individuals don't want to be. 개인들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또는 처럼 보이기를 원치 않아요. Isolated. 뭐야? 이 고립된, 즉 고립되기를 원치도 않고 고립된 것처럼 보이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 다음 for another. 또 다른 것으로는 여러분 보세요. 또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또 다른 obstacle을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계속 얘기하지만 이 글에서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혼자 일하게끔 하는 데 있어서의 obstacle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라고요. Knowing, 아는 것. 무엇을 아는 것? What their teammates are doing. 그들의 teammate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는 것이 제공해 준대요. 어떤 감각? 편안한 감각과 어떤 안보된 감각. 이 security가 안정된 감각이야. 보완된 감각. Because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의 행동을 조절해서 맞출 수 있어. 뭐 되도록? To be in harmony. 조화를 이루도록. With the group. 그룹과 함께. 근데 근데 it is risky. 어 갑자기 이거 위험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뭐가 위험하다고 얘기하는지 볼까요? it은 가짜 주어입니다. 자, 진짜 주어. 뭐가 위험한지 볼까요? To go off on their own. To try something new that will probably not be successful right from the start 라고 했어요. But, but도 나왔어요. 잠깐만, 뭐가 어렵다고? To go off. 떠나버리는 것이 위험하대.
그들 혼자서 스스로의 길을 찾아 떠나가는 것이 위험하대. 그래서 to try something new, 새로운 것을 하려고 시도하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래. 여기서 to부정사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결과입니다. 즉, 스스로의 길을 찾아 떠나면서 새로운 것을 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위험하다. 근데 그 새로운 것은 어떤 거야? 아마도 not be successful right. 지금은 성공적이지 않은 시작부터. 그러니까 시작부터 성공적이지 않은 일은 무슨 말이에요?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지만 처음부터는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무언가. 그렇죠? 그 새로운 무언가를 좀 시도해 봐야 되는데 그거를 결국에는 혼자 떠나가서 이렇게 시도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거죠. 이런 장애물이 있으면 딴 사람들 눈치 보니까. But 하지만 even though it feels assuring for individuals to be hyperconnected. Hyperconnected는 굉장히 세게 연결된 게 hyperconnected입니다. 즉 비록 뭐일지라도, 하지만 비록 it feels 그것이 느껴질지라도 뭐 어, 좀 어, 안보되게, 그러니까 뭐야 어 뭐야 안정되게 느껴질지라도 개인이 to부정사하는 거, 개인이 hyperconnected 된 것이 좀 안정감을 확실하게 느끼게 만들어질지라도 이 글의 주장이 어디 담겨 있어요? 여기 담겨 있습니다. It's better. 더 낫습니다. 뭐가 더 나아요? For 목적격이 to부정사하는 것이 낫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자, 아니네. For 목적격, 즉 organization, 조직에게는 이것이 더 낫습니다. 가짜 주어 한 다음에 진짜 주어가 if절이네요. 그러니까 if절을 하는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if절 뭐라고 했냐? 만약 그들이 주기적으로 go off, 뭐 하는 것이 더 낫다고요? 가, 떠나는 것이 더 낫다고요. And think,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 그들만의 능력으로, 그들만의 힘으로, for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의 힘으로, 능력으로. 그리고 generate device, 장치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조직에게는 더 낫다. 협력하는 것이 낫대요? 아니면 혼자 떠나가서 일하게끔 하는 것이 더 낫대요? 후자예요. 이해 가요? 완전히 우리의 관념을 벗어나죠. 그 다음 단서로 뭐라고 했습니까? If not quite mature ideas. 꽤 성숙하지는 않을지라도 이런 diverse ideas, 다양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이 더 낫대요. Thus, 그러므로 종합 정리죠. It becomes the leader's job 이라고 했는데 it이 가짜 주어면서 뭐가 지도자의 일이니? To create condition, 조건을 만들어내는 거. 여기서부터 앞에 다 놓쳤어도 이게 핵심이야, 이 글에.
뭐를 만들어내는, 조건을 만들어내는 것이 지도자의 일이냐? 어떤 조건? That are good for the whole, whole by enforcing. 자, 좋은 조건. 전체를 위해 좋은 조건. 무엇함으로써? By enforcing. 여러분, enforce가 무슨 뜻이에요? 집행하다, 강요하다. 집행하다예요. 됐어요? 집행함으로써, 시행함으로써 무엇을? Intermit, 어, intermittent interaction, 간헐적인 상호작용. 지금 뭐를 시행하고 강요하는 겁니까? 간헐적인 상호작용을 강조하는 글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의 협력을 계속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네 간헐적 단식이 뭔지 알잖아. 이따금씩 단식, 이따금씩 협력! 이것을 시행함으로써 심지어 even when people wouldn't choose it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그것을 선택하지 않을지라도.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flicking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는 뭐예요? 사람들이 독립적으로, 도전적으로, 개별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매니저가, 리더가 만들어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관념을 완전히 벗어나는 정답인 이 번이 정답이죠. Having people stop working together. 그쵸? 어떻게 읽으면 이해를 못했으면 이거 정답이 될 수 없죠. And start working individually. 이게 정답입니다. 이해가요? 어디가 중요한지? 됐습니까? 네. 이렇게 이십사 번 정리하죠.